우리 하나님 말씀 곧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22장 21절부터 34절인데요. 조금 길지만 좀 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요. 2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22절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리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지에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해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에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려 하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34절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벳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여러분들 우리 오늘 우리 여호수아 22장 말씀 이렇게 뒷부분을 통해서 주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오늘 그 여호수아 말씀을 보게 되면 좀 어제 말씀과 연결돼서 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이제 드디어 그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이제 정복하고 땅을 분배하는 것을 마쳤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정복한 땅이 가나안 땅이긴 한데 사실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요단 서쪽에 있는 그 가나안 땅. 이게 바로 이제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인데, 근데 또 하나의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하게 된 땅이 바로 요단강 동쪽에 있는 땅입니다. 이 요단강 이 동쪽에 있는 땅을 여러분 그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3개의 지파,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사람들의 반 정도, 그러니까 므낫세 지파 반이라고 합니다. 므낫세 반 지파, 므낫세 지파가 그 두 부분으로 나뉘어서 한쪽 사람들은 요단 서쪽에 땅을 얻고 한쪽 서쪽은 다른 쪽은 또 이렇게 동쪽에, 어쨌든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 동쪽에 땅을 여러분들 이제 갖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요단 동쪽의 땅을 가지기로 했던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좀 모세 때부터 거슬러 올라가면 모세에게 말하죠. 우리에게 요단 동쪽 땅을 주십시오. 이 땅이 목축하기 너무 좋은 땅인데, 그러면서 약속을 하죠. 가나안 땅 정복할 때 자기들이 선봉에 서서 싸우겠다고.
그래가지고 모세가 허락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엔 여러분들 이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정말 가나안 전쟁에서 앞장서서 싸우게 되고 이 전쟁이 끝났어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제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반 지파가 이제 자기들의 아내가 있고 자식들이 있는 요단 동쪽 땅으로 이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기들이 할 일을 다 하고 돌아간 거예요. 감사한 거죠. 그런데 문제가 생겨요. 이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이제는 자기들의 땅 요단 동쪽 땅으로 돌아가면서 요단강에 이르러서 뭘 했냐면 큰 번제단을 여러분 세운 거예요. 번제단을 세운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여러분 어제 말씀에 나오죠. 정말 지금까지 그 7년 동안 가나안에서 전쟁하는 동안 자기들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서 기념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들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다. 여러분 원래는 가나안 땅은 요단 서쪽입니다. 그러나 요단 동쪽에 땅을 얻어 사는 우리도 여전히 요단 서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도 똑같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거를 증거하기 위해, 그리고 지난날 그 가나안과의 전쟁 속에서 자기들을 보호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여 번제단을 쌓은 거예요. 여러분 이것까지는 좋았어요. 근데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이 번제단을 쌓은 것을 보고 요단 서쪽에 있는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요단 동쪽에 그 땅을 얻게 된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우상을 숭배하기 위해 단을 쌓은 걸로 오해를 한 겁니다. 오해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어떤 일이 생기죠? 이스라엘 그 지파 사람들이 요단 동쪽에 이렇게 살게 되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와 싸우기로 한 거예요. 한마디로 같은 민족끼리 싸우기로 한 거예요. 그런 큰 일이 생긴 겁니다. 동족끼리 전쟁하게 되는. 자, 여러분 여기서 먼저 우리가 좀 비록 어제 말씀이지만 오늘 말씀 연결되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정말 주님이 주시는 좀 메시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이 단을 쌓은 것 자체는 여러분들 선한 동기로 한 거예요. 좋은 동기로요. 어떤 동기로 했다고요? 지난 7년 동안 그 전쟁에서 자기들을 보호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들도 똑같은 그 요단 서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똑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걸 증거하게 세운 것, 이 자체는 선하고 좋은 거였어요. 문제는 뭐냐? 이것을 요단 서쪽 사람들에게 충분히 말하지 않은 거예요.
충분히 소통하지 않고 나누지 않고 자기들만이 선한 의도로 이렇게 단을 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서쪽에 있는 그 이스라엘 나머지 지파 사람들은 오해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왜 이스라엘 그 지파 사람들이 이 요단강의 번제단을 쌓은 그 사람, 그 세 지파와 전쟁까지 하려고 했느냐? 아픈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나요? 가나안 전쟁에서 이스라엘 역사에서 어느 한 사람이, 어느 한 지파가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를 행하면 모든 민족 전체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은 어떤 그런 아픔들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저렇게 우상 숭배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또 징계할 수 있다 생각하니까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도 여러분 이걸 가볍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 전쟁까지 하려고 한 거예요. 여러분, 이걸 여기서 통해서 뭘 우리가 깨닫냐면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아무리 선한 의도로 단을 쌓아서도 이것을 반드시 사실은 그 요단 서쪽에서 사는 나머지 지파 사람들에게 나누었어야 됐어요. 우리가 건너가서 단을 쌓으려고 합니다. 이것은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려고 한 겁니다. 이렇게만 얘기했어도 이런 싸움의 빌미가 제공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도 똑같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가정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세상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어떤 선한 일을 하려고 할 때 나는 선한 의도예요. 그런데 그것을 함께하는 이들에게 그걸 반드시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 내가 선한 의도로 어떤 것을 하는 것이 혹시 어떤 갈등을 일으키고 분열을 일으키는 것이면, 일으키는 소지가 있으면 반드시 그걸 나눠야 돼요. 그래서 오히려 갈등과 분열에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들 이렇게 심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왜요? 여러분, 성경은요, 아무리 좋은 일이 할지라도 사랑으로 하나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주님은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도님들도 한번 조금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선한 의도로 어떤 일을 했어요. 근데 이것을 어떤 나와 함께하는 일이라든가 일을 함께하는 이들과 나누지 않는 가운데 내가 선한 의도로 뭘 하기만 하면 갈등과 분열에 어떤 싸움에 문제가 생겼던 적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뭐예요? 내가 어떤 선한 의도로 무슨 일을 할 때 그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이것에 대해서 함께하는 이들과 같이 충분하게 나누고 소통하면서 하나 되는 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그래도 감사한 게 있었어요. 그 요단 서쪽에 살게 되는 이스라엘 그 나머지 9개 그 나머지 지파 사람들이 그 진상조사단을 보내요. 제사장 이렇게 엘르아살을 포함한 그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그 각 지파에서 선정한 10명의 지도자들을 보냅니다. 진상조사단을 보낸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요단 동편에 이제 살게 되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에게 너희들이 어떻게 이렇게 우상을 섬기기 위해 단을 쌓으면 어떡하냐 이렇게 말을 하니까, 여러분 또 오늘 말씀에서 그런데 요단 동편 사람들에게 우리가 배울 것이 있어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이 자기들은 선한 의도로 단을 쌓으려고 한 건데 요단 서쪽에 살게 되는 그 이스라엘 나머지 지파 사람들이 자기들을 찾으러 와가지고 왜 우상 섬기는 거냐, 오히려 여러분 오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요? 심지어는 여러분 전쟁하려고까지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이러면 요단 동쪽 이렇게 살게 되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억울하잖아요. 자기들의 선한 의도를 이렇게 오해하고 우리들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단을 쌓은 건데 우상을 섬기는 걸로 여러분 오해하고 심지어는 우리를 뭐 정말 우리를 죽이려고 전쟁까지 하려고는 그들 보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요단 동쪽 사람들은 오늘 말씀에서 굉장히 성숙하게 반응합니다. 그 오해들을 하나하나 풉니다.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하거나 어떻게 우리들을 오해할 수 있냐고 하면서 오히려 막 싸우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여기에 단을 쌓은 것은 우상을 섬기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더 잘 섬기기 위해서, 그리고 당신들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세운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성숙하면서도 진실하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들 요단 서쪽에 살게 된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여요? 오늘 말씀 좋게 받아들였다 그래요. 그리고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여러분 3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더라. 한마디로 뭐예요? 서로 화해하게 된 겁니다. 하나가 된 거예요. 이제는 다시 싸우자는 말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결국에는 오늘 말씀은 어떻게 끝나요? 결국에는 여러분 같은 민족끼리 전쟁할 수 있는 위기 상황에서 오늘 말씀에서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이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마음으로 진실되게 나눔으로 말미암아 하나됨으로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22장은 마쳐지게 돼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너무 또한 중요한 메시지가 뭐냐면, 성도님들, 오늘 말씀이 우리의 일상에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를 모릅니다. 나는 선한 의도로 어떤 걸 해요? 좋은 마음으로 어떤 일을 해요? 가정에서도 좋은 마음으로 어떤 일을 하고, 교회에서도 좋은 마음으로 어떤 일을 하고, 직장에서도 세상에서도 좋은 마음으로 뭘 해요? 그런데 그런 나의 마음을 모르고 오해하거나 나를 힘들게 하거나 괴롭히거나 나를 억울한 누명을 씌우거나 심지어는 그런 나를 여러분들 정말 죽일 듯이 막 그런 사람들 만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맞잖아요. 그때 여러분들 같이 싸우시면 안 됩니다. 싸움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를 못합니다. 아무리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나의 좋은 마음을 몰라주고, 그래서 여러분 같이 싸워보세요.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말해주냐, 어떻게 내 마음을 이렇게 몰라주냐고 하면서 여러분 감정적으로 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 된 적이 있으셨나요? 절대 없습니다. 가정이나 교회나 세상이나. 그럴 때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여러분 예수님 자신이 여러분들 둘을 하나 되게 하시는, 화평케 하시는 분이세요. 그 예수님과 연합된 자는요, 결코 싸우지 않습니다. 하나됨이 가장 중요하니까. 그 하나 되지 않고 분열시키는 그 뒤에 마귀가 역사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절대로 마귀가 시키는 대로 분열하는 쪽으로 가지 않습니다. 싸우는 쪽으로 가지 않습니다. 어쩔 때는 내가 바보 같죠. 내가 내 상대방이 나한테 그렇게 하면 나도 같이 싸우지 못하고. 여러분, 그건 절대 바보가 아닙니다. 오히려 마귀가 시키는 대로 따라해서 싸우고 분열하고, 이게 더 여러분 안타까운 거지.
오직 하나됨을, 사랑으로 하나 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서 어떤 그 분열과 싸움의 그런 위기 속에서도 나는 죽었습니다. 예수님 나의 생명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왕이십니다. 이 복음을 붙잡고 성령님 나를 다스리사 사랑으로 하나 되기를 힘쓰게 하소서 하면서 어떤 사람도 진실하게 여러분들 대화를 하는 거예요. 하나 되기. 여러분 그런 사람이 가정에 한 명 있잖아요. 가정을 하나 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런 사람이 교회에 있잖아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어디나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저희 가족도 지난 설 연휴 때 온 가족이 다 같이 모였습니다. 근데 저희 가족도 사람이다 보니까 어떤 가족과 어떤 가족이 갈등의 오해가 있고 분열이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그때 양쪽에서 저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 누가 잘못이고 누가 잘못이고. 그때 정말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당연하죠. 가족은 하나여야 되죠. 다시 한번 여러분, 제가 가족은 하나 된다 이 말은 여러분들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 여러분들 다 인정하시고, 여러분 가족끼리 싸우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주신 마음은 오직 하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갈등이 소지가 있는 가족들 하나됨으로 이렇게 하도록 힘쓰고, 그러니까 정말 감사한 게 저희도 이번에 많은 가족들 모이면서 어떤 가족 어떤 가족과의 분열이 있는 이런 상황에서 정말 이렇게 하나됨을 힘쓰면서 그것을 하나하나 이렇게 얘기해 가니까 주님이 정말 여러분들 또 기도하니까 주님이 이번에 설 연휴 때 가족들을 하나 되게 하시는 어떤 가족들 안에 어떤 분열과 다툼이 없도록 주님이 역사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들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사실 이 말씀이 가정에도 필요하고 특별히 교회에도 너무 필요합니다. 교회는 여러분들 정말 여러 일들로 갈등의 소지가 생길 일이 많습니다. 이럴 때 내가 어떤 일을 할 때도 이것이 아무리 좋은 일이 할지라도 그거와 함께하는 이들에게 충분히 나누고, 그러면서 하나됨을 힘쓰고, 그리고 설령 내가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 나를 오해하고 이랬을 때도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 되기를 힘써 나아가잖아요. 주님 바라보면서. 그럼 우리 교회는 하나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의 마음, 핵심은 다른 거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교회가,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진정 내가 사는 길이니까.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 되기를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33절 말씀입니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두 번 기도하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내가 정말 오늘 말씀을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세상에서나 순종하게 하소서. 특별히 내가 어떤 일을 선한 의도로 할 때, 어떤 일을 할 때에도 정말 그것을 함께하는 이들에게 먼저 나누게 하시고, 그러면서 하나됨을 가장 중요하게 하면서 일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걸 하나됨으로 붙잡고, 내가 어떤 일을 할 때에도 하나됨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면서 모든 일을 하게 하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어떤 일을 할 때에도 일을 잘하는 것보다도 하나됨을 먼저 힘쓰게 하소서. 하나됨을 힘쓰게 하소서. 하나됨을 힘쓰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무리 선한 의도고 아무리 좋은 일이라 할지라도 함께하는 이들과 하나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절대로 싸우지 않도록, 분열하지 않도록 주여, 내가 먼저 하나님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모든 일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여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도할 때에 여러분 시간에 정말 오늘 말씀 여러분 굳게 붙잡고요. 하나님, 내가 가정에서 설령 다른 가족들이 내 마음을 몰라주고, 정말 내 마음을 몰라주고 나를 어렵게 하고 오해하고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같이 다투고 같이 인간적인 감정으로 싸우지 말게 하시고, 사랑으로 하나 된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오직 나는 죽고 예수님의 마음으로만 하나님 하나 되기를 힘쓰게 하소서. 교회에서도 그렇고 직장에서도 그렇고 하나님 정말 싸우면서 어떤 일을 이뤄가는 자가 아니라 여러분, 그거는 망하는 큰일 날 길입니다. 하나님, 나는 절대로 마귀가 시킨 대로 싸우는 길 가지 말게 하시고, 오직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화평이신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서 정말 억울하고 어쨌든 오해받아도 오직 주님의 마음으로 대화하고 그 사랑하면서 오직 사랑으로 하나 되기 힘써서 하나님, 내가 속한 모든 공동체, 가정이든 교회든 직장이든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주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오 주님.